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처음에는 이런 현장을 만들지 않고 어, 강당에서 어, 조그마한 모형도를 어, 그려가면서 또 모형도를 만들어서 이 설치해가면서 가르친 적이 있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가르치니까 어, 현장감이 없고 또 그, 어, 듣는 사람들이 어, 실질적으로 그 작은 모형으로서 배운, 배워가지고 큰 현장에서 구들을 놓는 데는 많은 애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어, 어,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만들 수 있는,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크기의 어, 가장 그 어, 평균치의 건물을, 어, 건물에 놓아지는 구들을 실질적으로 어, 현장에서 만들어 가지고 어, 구들을 같이 가르쳐야 되겠다 해가지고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이러한 현장을 많이 만들어서 어, 교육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태극 어, 회전 어, 구들이고 또 여기는 그 아자고래고, 아자고래는 고래 깊이가 일 미터 팔십, 그러니까 여섯 자, 사람이 들어가서 머리가 받치지 않는 그런 높이의 어, 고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현장을 실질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어, 교육을 하니까 초보자로, 초보자도 와가지고 바로 보면서 질문을 할 수 있고 또 감이 잡히고 또 시청각 교육으로서 어, 이런 현장에서 교육을 하지 않는 것보다는 훨씬 빠르고 또 이해의 속도가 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관통로 실습 현장과 아자고래의 그런 현장 사진을 어, 찍어 온 것입니다.